통합당은 석고대죄하라! 공정연이 사전투표가 조작당한다는 위험을 수없이 외쳤다. 사전투표하지 말고 선거 당일 투표하자고 수없이 외쳤다. 민초의 소리에 귀막고 사전투표를 장려한 통합당은 국민의 심판을 허공으로 날려버렸다. 황교안과 김종인은 트로이의 목마이다. 그들은 사전투표 조작에 부역한 역사의 죄인들이다. 통합당은 2020 총선 결과에 불복하라. 총체적인 부정선거의 전모를 밝히는데 동참하라. 그 길만이 역사와 국민 앞에 석고 대죄하는 길이다. 공정선거! 국민연대 일동!